안녕하세요. 본부에서 봉직하고 있는 녹사장 이용욱 수호사입니다. 권력층의 비리, 재력가들의 범죄를 소재로 한 영화가 최근 몇 년 동안 부쩍 많아졌습니다. 서슴없이 범죄를 저지르고 그들이 가진 힘으로 아무런 처벌도 받지 않고 살아가는 이야기가 나오죠. 이런 모습들은 비단 영화뿐만 아니라 뉴스를 통해서도 등장하기도 하는데요. 그야말로 영화 같은 현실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공정한 사회에서 성실하게 일하고 서로를 신뢰하며 살아가기를 희망하는데요. 그에 반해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욕망을 위해 법망만 피하면 된다는 생각으로 살아가기도 합니다. 자신과 가족만 잘 살면 된다는 생각, 옳고 그름은 개의치 않고 법적으로 문제만 없으면 된다는 이러한 가치관은 선하게 살고자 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직간접적으로 피해를 주기도 합니다. 지도층이나 사회에 영향력이 큰 사람일수록 그 피해는 클 수밖에 없겠죠. 우리 사회는 법치주의에 의해 죄를 짓는 사람에게는 벌을 내림으로써 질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법망을 요리조리 피해가는 사람들에겐 별무 소용일 뿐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많이 배우고 똑똑한 사람일수록 이런 경향이 커지는데요. 우리 사회의 기초가 되는 교육, 인성을 바로 세울 수 있는 참교육의 역할에 대해 생각하게 됩니다. 도전 속에는 우리 사회를 바르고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증산상제님과 태모 고수부님의 금과 옥조와 같은 가르침들로 가득한데요. 창생이 큰 죄를 지으면 천벌을 받고 작은 죄를 지으면 신벌 혹은 인벌을 받느니라. 죄와 벌에 대한 상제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살면서 짓는 대부분의 죄는 재판을 받고 인벌을 받게 되죠. 하지만 법망을 피해서 처벌을 받지 않았다 하더라도 큰 죄는 천벌을 받고 작은 죄는 신벌을 받습니다. 죄를 짓고는 못 산다고 하신 상제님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죄를 짓고는 못 사느니라. 선천에는 죄를 지어도 3대가 물러나면 받았으나 현세에는 그 당대로 받느니라. 죄악이 소멸되는 곳에 행복이 일어나니 너희는 모든 죄를 나에게 충심으로 고하라. 내가 일일이 사하여 주리라. 옛말에 적덕지가의 필유 여경이요 적악지가의 필유 여왕이라고 하였는데요. 덕을 쌓은 집안에 반드시 경사스러운 일이 있고 악을 쌓은 집안에 반드시 재앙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동안의 역사 속에서는 죄를 지으면 그 대가를 3대가 물러나면 받았다고 하신 상제님의 이 말씀을 보면 이러한 옛사람의 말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금 세상에서는 죄의 대가를 당대에 받는다고 합니다. 행복한 삶을 소원한다면 죄악이 소멸되는 곳에 행복이 이른다 하신 이 상제님의 말씀을 명심하여야 하겠죠. 그런데 어떤 분들은 당대의 죄값을 받는다는 이 말씀에 의문을 표하기도 합니다. 지은 죄에 비하여 가벼운 처벌을 받고 호의호식하며 사는 사람들도 많이 찾아볼 수 있기 때문인데요. 보통 사람들과 달리 위정자, 권력자와 같이 영향력이 큰 사람들의 경우는 오랜 시간을 두고 심판을 하기도 합니다. 당태종을 도와 당나라를 건국한 핵심 인물 24장, 그 한 사람인 위징이 재판을 받는 장면을 도전에서 볼 수 있는데요. 상제님을 당대에 모신 김형렬 성도님이 천상에 올라가서 보고 들었던 이 신비로운 이야기가 도전에 실려 있습니다. 상제님께서 성도들에게 하늘의 일을 말씀하시니 형렬이 항상 마음속으로 한울님 뵙기를 원하옵니다 하고 소원하는지라. 하루는 형렬에게 안경을 주시며 이것을 쓰고 나를 따라오라 하시매 형렬이 따라가니 화려한 3층 누각이 나타나거늘 자세히 보니 세상에서 이르는 천상의 옥경대더라. 상제님께서 형렬에게 아래층에 있으라 하시고 상층으로 올라가시니 선관 선녀들과 만조 백관이 좌우에서 옹위하니라. 상제님께서 좌정하신 후에 백관에게 명하시기를 위징을 데려오라 하시고 대령한 위징을 꾸짖어 말씀하시기를 너는 무슨 일로 두 마음을 품고 낮에는 당태종을 섬기고 밤에는 옥황상제를 섬겼느냐 하시니 위징이 크게 사죄하는지라. 형렬이 이 광경을 본 뒤로 성도들에게 말하기를 우리 선생님이 바로 한울님이시라 하니라.
이후로 성도들은 상제님께서 공사시에 늘 뇌성병력과 풍운조화를 뜻대로 쓰시는 것을 보고 증상께서 곧 하느님이심을 깨닫게 되니 인간으로 오신 인존 천주님이 틀림없다고 생각하니라. 김영렬 성도님은 상제님을 모시면서도 상제님이 참 하느님이란 사실을 미처 깨닫지 못하고 있었죠. 상제님께서 하늘의 일을 말씀하실 때마다 하늘님 뵙기를 원하옵니다 라고 소원하는데요. 이에 상제님께서 김영렬 성도를 천상에 데리고 올라갑니다. 천상 옥경대에서 상제님은 위징을 불러오게 하셔 지난날의 잘못을 질책하시는데요. 이를 지켜본 김영렬 성도님은 강증산 상제님이야말로 바로 자신이 뵙기를 소원하던 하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죠. 이때 상제님께서 위징을 불러 말씀하신 내용이 너는 무슨 일로 두 마음을 품고 낮에는 당태종을 섬기고 밤에는 옥황상제를 섬겼느냐 하는 것인데요. 제가 아는 도생님에게 위징이 낮에는 당태종을 섬기고 밤에는 상제님을 섬기는 것이 왜 잘못된 것인지 질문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위징은 24장 중에서도 핵심이 되는 인물이죠. 당태종은 위징이 죽었을 때 거울 하나를 잃었다고 할 정도로 충직하고 절개가 굳은 충신이었는데요. 그의 잘못은 무엇일까요? 저는 질문을 했던 도생님께 황제 문화에 대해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옥황상제는 천상 옥경에 계시는 하느님을 뜻합니다. 옥황상제의 황자와 제자를 딴 황제는 무슨 뜻일까요? 임금 황자는 흰백자가 임금 왕자 위에 있는 글자입니다. 이 두 글자가 합해져 제왕을 뜻하는 황자가 되는데요. 이혼봉 박사의 아시아 이상주의에는 황은 제왕을 뜻하는 한국어 단어에서 유래하였다. 흰색 혹은 한국인을 의미하는 백이 왕 위에 있다. 한국의 제가 흰옷을 입고 왕들과 많은 나라를 다스렸으므로 한국인들은 왕들 위에서 지배하는 분을 가리키기 위해 황을 제의 뜻으로 사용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는 무슨 뜻인가요? 임금 제자로 많이 알고 있는 이 글자는 본래 하느님을 뜻하는 글자입니다. 하느님은 인간 세상을 비롯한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우주의 절대자인데요. 그런 하느님, 즉 상제님을 대행해서 인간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 황제입니다. 그래서 똑같이 하느님 제자를 쓰는 것입니다.
황제의 다른 말이 천자인데요. 천자는 천재지자의 준말이죠. 하느님의 아들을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황제는 하느님의 대행자를 뜻합니다. 하느님을 대행해서 하느님의 뜻대로 인간 세상을 다스리려면 황제는 하느님과 영적으로 소통이 가능해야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인류 역사가 지속됨에 따라 인간의 영성은 점점 어두워지고 종교 지도자와 정치 지도자가 갈리게 되죠. 이에 대해 상제님은 말씀하십니다. 선천의 도정이 문왕과 무왕에서 그쳤느니라. 옛적에는 신성이 하늘의 뜻을 이어 바탕을 세우매 성웅이 겸비하여 정치와 교화를 통제 관장하였으나 중고 이래로 성과 웅이 바탕을 달리하여 정치와 교화가 갈렸으므로 마침내 여러 가지로 분파되어 진법을 보지 못하였느니라. 이렇게 밝혀주시는데요. 이 말씀은 정치 지도자가 하느님의 뜻이 아니라 인간의 의지로 나라를 다스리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언제부턴가 정치 지도자가 상제님의 대행자로서 나라를 다스리던 시절을 잊게 된 것입니다. 위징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위징은 상제님과 황제를 함께 일체로 받들지 못하였습니다. 너는 무슨 일로 두 마음을 품고 낮에는 당태종을 섬기고 밤에는 옥황상제를 섬겼느냐. 상제님의 꾸짖음에 위징은 크게 사죄하는데요. 상제님에 대한 잘못된 인식으로 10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그 잘못을 심판받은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비뚤어진 상제관은 잘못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사례이죠. 사람이라면 누구나 크고 작은 잘못과 허물을 안고 살아갑니다. 너희는 모든 죄를 나에게 충심으로 고하라. 내가 일일이 사하여 주리라. 어쩔 수 없이 죄를 지은 경우라면 상제님 태모님 전에 참회를 통해 용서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획죄 어천이면 무소도여라. 하늘에 죄를 짓는 경우라면 빌 곳이 없겠죠. 하늘에 짓는 죄는 어떤 경우일까요? 도전 속에는 상제님께서 이등박문을 폐하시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다시 내성에게 명하시기를 담뱃대를 들고 나를 향해 총 쏘는 흉내를 내며 꼭 죽인다는 마음으로 탕탕 소리를 내라 하시니 내성이 명에 따라 총 쏘는 흉내를 내거늘 이에 한 성도가 여쭈기를 이제 이등박문을 폐하시는데 어찌 내성을 쓰셨습니까 하니 말씀하시기를 안성을 썼노라 하시니라.
이등박문은 일본 제국주의의 수장이죠. 1909년 10월 26일 안중근 의사는 침략의 원흉인 이등박문을 처단하였습니다. 우리나라 사람 입장에서는 쾌거이지만 일본인 입장에서는 비보일 것입니다. 그런데 강증산 상제님은 온 인류의 하느님입니다. 일본인이나 한국인이나 똑같은 하느님의 자녀인 것이죠. 그렇다면 하느님 입장에서 일본이 한국을 침략했다는 이유만으로 이등박문을 처단해야 할까요? 만약 그렇다면 다른 모든 침략국의 지도자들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벌해야 하지 않을까요? 이등박문의 죄는 무엇일까요? 이등박문은 조선을 영구히 말살하고자 한민족의 역사를 말살하고 식민사관을 만들어낸 수장입니다. 민족문화를 말살하는 것은 당시 제국주의 침략국가들의 전략이었죠. 하지만 그가 말살한 한민족의 상고사는 한민족만의 역사가 아닌 전 인류의 역사이자 하느님의 역사입니다. 상고시대로부터 상제님과 천지신명을 받들어 온 한민족, 그 역사와 문화를 말살함으로써 이등박문은 상제님의 역사와 문화를 말살한 것입니다. 이등박문은 다른 누구도 아닌 상제님께 큰 죄를 지은 것입니다. 하늘에 지은 그의 죄를 물어 상제님은 이등박문을 폐하셨습니다. 정말 하늘에 죄를 짓는 일은 없어야겠죠. 이등박문과 같은 특수한 경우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도 하늘에 죄를 짓는 사람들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다음 상제님의 말씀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세상 사람이 다 하고 싶어도 법을 몰라서 못하느니라. 이제 각교 두목들이 저의 가족 살릴 방법도 없으면서 살고 잘 된다는 말을 하며 남을 속이니 어찌 잘 되기를 바라리요. 공자가 알고 하였으나 원망자가 있고 석가가 알고 하였으나 원억의 고를 풀지 못하였거늘 하물며 저도 모르는 놈이 세간에 사람을 모으는 것은 저 죽을 땅을 제가 파는 일이니라. 천하의 무서운 죄는 저도 모르는 놈이 남을 모아 수하 중에 넣는 것이니 그 죄가 제일 크니라. 근본을 모르는 종교 지도자들이 그럴듯한 괴담과 정신을 마비시키는 이론으로 순진하고 착하기만 한 많은 사람들을 현혹시키는 것을 경계하는 말씀입니다. 재물을 탐하고 가정 파탄을 내는 것을 넘어서서 하늘에 큰 죄를 짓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을 현혹시켜 수하에 사람을 모으고 있는 잘못된 지도자들, 그들은 하늘에 죄를 지어 빌 곳이 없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창생이 큰 죄를 지으면 천벌을 받고 작은 죄를 지으면 신벌 혹은 인벌을 받느니라고 하신 상제님의 말씀을 바탕으로 하늘에 지은 죄는 구체적으로 어떤 사례가 있는지 말씀드렸습니다. 하느님의 역사를 말살한 침략자, 하느님에 대해 잘 알지 못하는 종교 지도자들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지금은 천지의 여름과 가을이 바뀌는 시간대입니다. 이때를 살아가는 우리가 꼭 준비해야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하늘의 때를 알아야 합니다. 죄라는 글자는 넉사자와 아닐비자의 합성어인데요. 옛사람들은 죄라는 글자를 사실을 부정하여 잘못되는 것으로 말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지금은 어느 때인가? 천지의 봄, 여름, 가을, 겨울, 우주 일년을 제대로 아는 것은 너무도 중요합니다. 그것은 진리의 근본을 아는 것입니다. 내가 천지를 주재하여 다스리되 생장염장의 이치를 쓰나니 이것을 일러 무이이하라 하느니라. 상제님께서 천지를 주재하여 다스리는 이치를 생장염장으로 말씀해 주셨는데요. 생장염장은 사계절의 시간대 정신으로서 우주 변화 질서의 근본입니다. 그러므로 우주 일년을 공부하는 것이야말로 진리의 근본을 깨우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진리의 근본, 나의 근본, 내 생명의 근본을 바로 세우기를 바라면서 태모님의 말씀과 함께 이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9일에 태모님께서 고찬홍과 전준엽 등 여러 성도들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세상 사람이 죄 없는 자가 없어 모두 제 죄에 제가 죽게 되었으니 내가 이제 천하 사람의 죄를 대신하여 건지리라 하시고 청수 한 그릇을 떠놓고 그 앞에 바둑판을 놓으신 뒤에 담뱃대로 바둑판을 치시며 성도들에게 태을주를 읽게 하시더니 잠시 후 태모님께서 문득 정신을 잃고 쓰러지시니라. 한나절 동안이나 기절하셨다가 깨어나시어 성도들에게 명하시기를 밖에 나가 하늘을 보라 하시므로 모두 나가보니 한 잔 업이나 되는 검은 구름이 하늘 남쪽으로부터 북쪽까지 길게 뻗쳐 있더라. 하루는 태모님께서 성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죄가 없어도 있는 것 같이 좀 빌어라 이놈들아 하시고 천지에 죄를 빌려면 빌 곳이 워낙 멀어서 힘이 드니 가까이 있는 나에게 빌어라 하시니라. 감사합니다.